오늘 사온 스타킹 한번 볼까? 응? <laughs> 세상에 미소야. 이 스타킹이 스타킹 스타킹이 어깨까지 올라. 너무 큰 거 샀어. 큰일 났네. 내일 아저씨한테 교환해달라고 하자. 이거 입으려면은 한 몇 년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때까지 기다리다가는 스타킹이 다 삭었어. 그쵸? 안 돼, 이거 내일 교환해야 돼. 안녕, 스타킹 내일 봐. 재미소. 아이고 이뻐. 이쁜 옷 입었네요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요. 안녕하세요, 최솔잎입니다. 제가 송도에서 열린 베이비페어에 다녀왔어요. 가서 여러 가지 행사를 하더라고요. 베이비 스토리라는 앱을 깔면은 행사를 참여할 수 있었는데, 거기에서 이제 버튼을 눌러서 룰렛을 돌리면 거기에 나오는 상품을 공짜로 주는 거예요. 물티슈, 베이비 키트, 임산부 속옷, 범보의자, 그리고 유모차, 이게 다섯 가지 중에서 랜덤으로 가질 수 있는 건데, 짜잔! 베이비 키트에 당첨이 됐어요. 엄청 크죠? 두께도 이만하고 완전 꽉 들어있어요. 솔직히 공짜라길래 기대 없이 가서, 남편도 없이 혼자 미소랑 같이 가서 눌렀는데 베이비 키트가 당첨이 된 거예요. 얼마나 좋던지. 또 지나가시던 어떤 분이 어, 나도 베이비 키트 갖고 싶다 이렇게 된 거예요. 어깨가 막, 막 두세 배 올라서 누가 훔쳐갈 세랴. 아주 그냥 바로 집에 바로 왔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구성품이 뭐가 있나 한번 같이 열어볼까 해요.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?
다 열어봤는데요. 뭐가 들었나 한번 볼게요. 처음에는 이 카드가 있거든요. 이게 삼성카드에서 주는 건가 봐요. 나도 삼성카드 쓰는데. 보면은 기저귀가 있어요. 이거 두 개, 요거 두 개 있는데 보니까 소형은 사에서 팔 킬로그램까지 쓸 수 있는 건데 미소는 이미 십 킬로그램가 넘어서 이건 못 쓸 것 같아요. 요건 나중에 둘째한테 주는 걸로 양보하자. 요거는 근데 또 구에서 십사 킬로그램이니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양하게 놓아줬어요. 얘는 칠에서 십이 킬로그램. 요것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꽉 낄 수도 있고 하나만 써보고. 이 세탁 세제 너무 귀여워요. 샘플인데 그 세제통 모양으로 미니어처로 만든 거. 이것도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. 이게 하나에 꽤 많이 들었거든요. 여러 번 나눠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유산균. 분유를 먹는 애기들은 거의 삼 단계짜리 분유 넘어가면은 변비를 진짜 많이 걸리거든요. 이유식이랑 같이 하면서. 요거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로션 샘플들. 이런 게 저는 제일 좋아요. 왜냐면은 나갔을 때 큰 거를 갖고 갈 수 없잖아요. 그리고 또 미소가 되게 아토피도 있고 건조한 피부에서 수시로 발라줘야 되거든요. 이런 게 있으면 새로운 것도 한번 접해보고 간단하게 쓸 수도 있고 쓰는 엄마도 안 질려요. 여러 개 쓰면. 어, 물티슈. 물티슈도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. <laughs> 아벤트 거 젖병도 있어요. 젖병 비싼데. 너무 애기 거예요. 거의 신생아용 거. 육십 밀리리터까지 쓸 수 있는. 요것도 둘째 애기로. 어케이에서 준 건데 안에 뭐가 있나 봤더니 지퍼백 한 장이랑 수유 쿠션. 너무 과대포장 아닙니까? 이 정도면 엄청 많이 들어있어야 될 것 같은데. 이거는 블럭이에요. 원래 그 종이를 줬었거든요. 뭐가 들어있는지. 거기는 약, 물약통이 들어있다는데 여기는 블럭이 들어있어요. 이거는 뭐 그냥 애기들 갖고 노는 거? 그냥 모양만 이쁜 장난감? 이렇게 한 열다섯 가지 종류가 들어있었어요. 꽤 많이 들어있죠? 저는 베이비페어를 이번에 처음 가봤어요. 펫페어는 빵이랑 한번 가봤는데 베이비페어는 임신했을 때도 못 가보고 이번에 미소를 낳고 기회가 돼서 두 번이나 연속으로 다녀왔습니다. 제가 느낀 거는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임신하신 분들보다는 아기를 낳으신 분들이 가는 게 더 유익한 것 같아요. 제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저는 임신했을 때 정말 아무것도 몰랐거든요. 무슨 브랜드가 있고 뭘 사야 되고 이런 걸 몰랐어요. 근데 제가 만약에 그 상태로 베이비페어를 가면은 정말 다 샀을 것 같아요. 왜냐면 거기는 정말 이 애기에 대한 모든 게 다 팔아요. 근데 또 영업을 다 하시거든요. 말을 너무 잘해요. <laughs> 그래서 어 이것도 사야 되나? 이것도 사야 되나? 현혹될 것 같아. 그리고 또 가면 애기 옷도 팔거든요. 이쁜 게 얼마나 많아요. 근데 솔직히 갓 태어난 신생아들은 배냇저고리 말고는 필요가 없거든요. 근데 또 이쁘니까 아 이거 사서 나중에 입혀야지 하면 또 몇 년 뒤에 가보면 그땐 더 이쁘고 더 좋은 게 많이 나오잖아요. 애기 옷도 유행을 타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임신하신 분들이 가게 된다면 있는지 한번 볼 정도, 아니면 영업을 정말 안 당할 자신이 있으신 분만 갔으면 좋겠어요. 그냥 음, 얘기만 잘 듣고 거절 잘하고 뭐 이벤트 같은 거 있으면 행사 참여하고 이런, 이러려고 가는 정도? 아, 난 이번에 가서 다 준비해야지 해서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말 비추천이에요. 너무 달라요. 모유 수유를 내가 할 줄 알고 다 샀어. 수유 패드랑 뭐 유축기를 샀는데 아기를 한 번도 안 낳아봤는데 낳았더니 내가 모유가 잘 안 돌아서 분유를 먹여야 해. 그러면 그게 다 쓸데가 없는 거예요. 돈 낭비만 하는 거죠. 그런 경우도 있고, 젖병 같은 경우에도 모든 걸 다 잘 무는 아기가 있지만 까다로운 아기들도 있어요. 그러면 그거를 또 다 한 번도 못 쓰고 계속 바꿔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최소한의 준비만 하고 이제 아기를 낳고 필요한 걸 차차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하거든요. 아니면은 이제 저처럼 아기를 낳아서 정말 필요한 게 뭐고 선호하는 브랜드가 있으면 그것만 보고 거기서 이제 저렴하진 않지만 많이 껴줘요, 구성품들을. 그렇게 해서 사오는 경우. 애기 엄마들이랑 아니면 가족끼리 나들이 할 겸 그냥 뭐 나왔나 볼 겸 해서 가는 거를 제일 추천해드립니다. 이렇게 베이비페어에 다녀와서 베이비 키트도 열어보고 했는데요. 저는 솔직히 이 상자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이쁜 것 같아요, 너무. 상자가 고퀄이야. 완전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어요. 안 그래도 미소 중요한 물건들 담을 이쁜 상자가 필요한데 놀러갔다 득템했네요. 한 번쯤은 가서 구경하는 거는 추천할 것 같아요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안녕!